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7월 6일 일요일, 일요일 거를 토요일 저녁에 미리 또 한번 찍어 봅니다. 오늘 또 단가는 조금 저가 제품을 위주로 해가지고 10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또 높은 산에서 10품종 또 성실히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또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배송은 서로 협의 후에 배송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요 만물입니다. 만물 뿌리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신화도 잘 이렇게 하나 달려가 있습니다. 여기에 지금 흠집이 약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두 촉에 요 신화 하나, 흠집이 하나 있어도 요 시종자기 때문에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자, 만물 요 뒤쪽에도 보면은 요 뒤쪽에도 보면 신화가 이렇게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. 요 신화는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요 신화 잘 받아 가지고 또 시종자로 또 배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만물 두 촉의 신화 하나, 사이즈는 8에 07, 8에 07, 가격 7만원입니다. 7만원에 또 만물 시종자 입양해서 가지고 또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
2번.
감사합니다. 2번은 1월아입니다. 또 1월아 또 신화 포함해 가지고 또 세 촉짜리 또 시종자를 한 들고 나왔습니다. 약간 탄화는 있어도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우리 한국 춘란들은 비로지를 조금 하게 되면 이런 탄화가 생깁니다. 탄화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. 난초는 건강하고 창창합니다. 1월아 세초 11.5에 08, 11.5에 08, 가격 12만원입니다. 또 12만원에 또 이런 1월아 시종자 입양해 가지고 또 우리나라의 최고 두화소심 중에 지준자리에 앉아있는 1월아 또 입양해 가지고 예쁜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3번도 1월아입니다. 3번 1월아는 조금 비리합니다. 요 두 촉에 잎도 이렇게 조금 잘렸습니다. 잎도 이렇게 잘렸는데 시종자로 한번 등재해 봅니다. 그냥 시종자 없으신 분들은 또 저렴하게 1월아 입양하셔 가지고 또 오래 쭉 키우다 보면은 또 뭐 또 신화도 또 대주가 되고 그렇습니다. 1월아 요 뒤에 요 두 쪽 작은 촉까지 두 촉의 신화 하나, 사이즈는 9에 08, 가격 6만원입니다. 또 6만원에 1월아 또 시종자 입양해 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4번은 요 환엽병 복륜입니다. 환엽병 복륜인데 변이 또 신라처럼 아주 기가 막힙니다.
아주 난초가 당당한 육질도 좋고 요 신라처럼 아주 변이 좋아요. 신라만큼 변이 탱탱하진 않지만은 그에 못지않는 환엽변 복륜입니다. 신화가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신화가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. 이거는 금방 작품 되리라 생각됩니다. 완전히 변빵, 배불떼기 환엽변 복륜, 네 촉에, 세 촉에 신화가 네 개. 난초가 좀 특이합니다. 변빵이 아주 좋아요. 난초가 땡글땡글하게. 환엽복륜 세촉 13에 09, 가격은 18만원입니다. 또 18만원에 또 이런 환엽변 복륜 입양해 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5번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난초 국보 1호, 거의 국보 1호입니다. 태극선 5촉입니다. 태극선이 5촉인데 저편에 촉수가 4촉, 이 속에서 이렇게 한 촉이, 이렇게 두 촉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가 봐요. 요 같이 보내드립니다. 요 심을 적에 요 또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같이 심기 합식대가 있습니다. 요거까지 해가지고 5촉에 신화 이렇게 한 개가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뿌리, 태극선 뿌리 이 정도면은 좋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난초, 우리나라 국보 1호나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난계에서는 복륜복세 최고 지존자리에 앉아있는 태극선 5촉, 한 24cm 정도 되네요. 가격은 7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6번은 아이고 정말 앙증맞는 서단엽입니다. 신화가 아주 경쾌하게 이렇게 확 발전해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서단엽. 뿌리 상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생약 좀 살아가지고 빵실빵실하게 예쁘네요. 완전 정통 단엽은 아닌데 우리 에라님께서 팻말에 서단엽을 이렇게 써놨습니다. 그리고 구매해 가지고 하도 이뻐 가지고 입변에 뭐 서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입변 서반인데 아주 깨끗하고 예쁘고 멋져요. 촉수는 두 촉 11에 08, 가격 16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7번 산반중투입니다. 산반중투에 보면은 아주 보면은 난초가 성깔이 한 성깔 합니다. 산반중투가 지금 현재 여기는 약간 벌레가 이렇게 씹어 먹었는데 뭐 이런 거 괜찮지 마시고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. 뿌리도 뭐 크게 넉넉하지는 않지만은 또 신화에 또 새 뿌리가 이렇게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. 또 산반중투 아주 성질이 좋은 산반중투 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산반중투 요 두 촉에 13cm 정도 됩니다. 가격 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8번은 복륜화 소심 송죽입니다. 송죽하고 지화자는 복륜화 소심 중에서는 이 두 분이 그래도 지금 가장 메리트 있는 그런 복륜화 소심입니다.
송죽 뭐 항상 니 잘났니 내 잘났니 뭐 전시장에서 내 치고받고 싸웁니다. 자, 요 촉수가 하나 둘 세 촉인데 뒤에 쫑대 요거는 뭐 치질 않고 두 촉 반으로 안 쳐보겠습니다. 뭐 두 촉 반에 신화 하나, 뿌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송죽 두 촉 반에 신화 하나, 사이즈는 한 24cm 정도 되네요. 가격은 65,000원입니다. 65,000원에 또 건실한 송죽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피가 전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
9번.
감사합니다.
9번은
요 두 개로 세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개가 세트가 뭐냐면은 요거는 아주 비리한 태홍소입니다. 태홍소 요 두 촉에 신화, 한 촉에 신화 하나인데 뭐 신화 포함해가 두 촉으로 쳐보겠습니다. 촉수에 대한 의미는 없고 가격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. 요 뒤촉은 뿌리가 없습니다. 뿌리가 없고 요 신화의 뿌리가 세 가닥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태홍소 사이즈는 요 뒤쪽 사이즈가 한 7cm 정도 되고, 요거는 요 세트가 뭐냐, 요거는 입변입니다. 입변인데 요 소심이 피는 입변입니다. 변이 아주 좋아요. 땡글땡글하게. 뭐 한 촉에 신화 하나, 그래 입변 소심하고 태홍소 요 두 분 세트를 해가지고 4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또 4만원에 또 시종자 재미삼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초보님들은 또 실험삼아 한번 배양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10번.
감사합니다.
10번 또
두 가지 세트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복륜복색 황희입니다. 복륜복색 황희, 요 쫑대 하나에 신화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시종자기는 딱 그만입니다. 요거 하고 이건 완전 마루변 입변인데 집채 놓는 난초입니다. 이거는 뭐 팻말이 원판 주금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거는 팻말 보고 판매를 합니다. 원판 주금이 필지 안 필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 근데 변빵을 보면은 원판은 충분히 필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난초가 아주 씩씩하고 광엽이 좋습니다. 이거 정말 원판 주금이 피면은 대박입니다. 이건 한 20cm 정도 됩니다. 20cm 되고 요거는 황희. 요 두 개 세트를 해가지고 4만원에 등재해 보겠습니다. 근데 다 이런 거 5만원대 이하 식재해가 보내 심어가 보내달라면 분당 5천원씩 별도로 치니까네 우리 또 초보 구독자님 집에서 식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난초는 아주 건강하고 씩씩해요. 감사합니다.
늘 높은 산을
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나름 높은 산에서 열분을 또 성실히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. 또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나 더운 관계로 택배는 서로 협의 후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